정의가 빗발친다.
연결.
아, 까비. 아, 이거 너무 아쉬워.
일 라운드.
아, 리퍼, 우리 리퍼 궁을 못 보는구나. 아, 안 되겠다.
강화하고 있어.
쟤네 한번 이겨줘야겠다. 안 되겠다.
공격력을 강화합니다. 잠깐이면 될 겁니다.
어, 얘네 정면으로 오는 것 같은데?
저기.
얘네 레킹볼이구나.
제가 지원해드리죠. 저기야. 저기 시야에 들어왔습니다. 당신을 강화하고 있어요.
파라 개피, 파라 봐.
피. 치유의 물결을 활성화합니다.
어, 안 돼, 안 돼, 나 죽는다. 파라 잡았고. 리퍼 잡을게, 이거.
제게 합류하세요. 힘이 느껴지시나요?
반드시 명중시키겠습니다. 저는 강합니다.
파라 잡았어.
도와드리겠습니다. 걱정 마세요.
그럼 에어샷 되게 잘 쏜다.
제가 뒤에 있습니다.
알아.
훌륭한 치유.
역량을 끌어내볼까요?
파라, 이거 리퍼 소리.
저기 있어.
여긴가?
제공권
리퍼 여기?
여기
여기 리퍼 잡았고.
최상의 상태로 만들어드리죠.
더 강해졌습니다.
여기 적입니다. 당신 곁에 있어요.
파라 잡았. 파라 던졌고.
의무관과 말씀 좀 나눠야겠어요. 발키리가 준비됐어요.
상대 이제 리퍼 뺐다.
제가 고쳐드리죠.
자리를 옮길게요.
저기야. 힘을 솟아해드리죠. 모이세요.
와, 아니, 핵 아니야?
어이구, 파라.
너 대박이다.
진찰을 시작합니다. 걱정 마세요.
우리에게 맞서는 걸
제가 뒤에 있습니다.
좀 개피.
영웅은 죽지 않아요. 공격받고 있어요. 좋지 않네요. 이 정도는 제가 고칠 수 있어요. 공격력을 공급합니다.
파라 상대 파라 떨어졌다.
도와드리겠습니다. 저기 시야에 들어왔습니다. 제가 상처를 봐드리죠.
아, 이거 아쉽네.
공격력을 강화합니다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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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, 빨리 살려.
이엠피 발동!
상대 애들 온다.
최고 수준으로 활약하는 중입니다.
빨리 가야 돼.
잘 알겠어요.
접근 금지. 접근 금지.
제가 지원해드리죠.
이 라운드 승리. 보화 개시!
최상의 만들어드리죠.
공으로 막, 아, 너무 많이 나온다. 상대 파라만 조심하면 되겠다. 이 맵은 자리하기 좀 빡세.
공격력을 강화합니다.
거점이 활성화되었.
도우러 왔습니다. 당신 곁에 있어요. 강해지는 기분이 드나요?
존나 많이 쏘. 일로 올 거, 일로 오거든?
지원 감사합니다.
파라필.
어디 한번 보세요.
잡아, 그렇지. 어떡할 건데, 이렇게 나오면.
부르셨나요?
당신을 강화하고 있어요. 발키리가 거의 준비됐어요.
까마득할 거다.
어우, 잘 찬다, 에너지.
바이탈을 끌어올립니다.
생각 없이 쏴주는 애들이 너무 좋다니까, 난. 그렇지, 그렇지.
I'm deiner Seite. 허리야, 당신을 강화할게요.
또 오는 것 같아.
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.
강해졌습니다.
들어가면 낙사 당하니까 안 나가야지.
제가 지원해드리죠.
일로, 일로 넘어온다, 얘.
제가 고쳐드리죠. 영웅은 죽지 않아요.
파라컷?
힘을 증폭해드리죠.
<laughs> 라인 떨어졌어, 씨. 라인 정면 뛰었나 본데?
최상의 상태로 만들어드리죠.
뭐야, 이거. 어, 맛있어. 어, 맛있어. 어, 이거 다 죽었냐?
적이 더 많습니다.
아, 공 이거 그냥 빨리 먹어볼게.
조심하세요.
안 돼.
이대로 임무를 완수하겠습니다.
어, 이거 살려? 뭔가 없는,
강해져야 해.
여기?
당신 곁에 있어요.
공 빨리 모아서 막아야겠다.
당신을 강화하고 있어요.
잡아버려야지.
반갑군요.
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.
야, 야, 저, 나한테 일 인공 좀 팔아.
저 완전
끝났어. 그렇지. 바스티온 해줄 거야. 아, 나 벌써 에임 왜 저래, 씨. 에임 실화냐?